이게 뭐야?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 스마트폰 어플리 동물의 숲 포켓캠프 아이템 오더가 됩니다. 오, 연동 이벤트! 이거 언제 된 거야? 4월 10일에? 어제네? 아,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는 스마트폰 어플리 동물의 숲 포켓 캠프를 플레이하고 있으면 간판이나 캠핑카 모형 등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아, 진짜? 이렇게 꾸밀 수 있대. 야, 이거 바로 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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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동물의 숲 포켓캠프를 한번 해봅시다. 야, 되게 오랜만에 켠다. 이거 거의 1년 만에 접속하거든요. 오케이. 아, 여기는 뭐하니? 사쿠라 에비 챌린지 하고 있대. 포켓캠프 자체도 꽤 잘 만들긴 했는데, 이거 출시할 때 당시에 그때 켰었는데, 그때 좀 컨텐츠가 많이 부족했어. 지금 많이 괜찮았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느낌표 많아. 레벨 20까지 찍었었네. 아이템 창고를 늘릴 수 있나봐요. 여기 있다. 쿠키 창고 코스에 가입하면 아이템 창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쿠키 창고 코스. 포춘 쿠키 선택. 아, 매달 5개씩 포춘 쿠키를 준대. 랜덤 박스구만. 그 다음에 창고 늘릴 수 있어. 5,000 종류까지 늘릴 수 있어. 야, 이거 괜찮다. 월정액 980엔. 이거 포켓캠프 하는 사람들은 이거 사겠네. 나도 사고 싶겠다. 오케이. 일단 30일 무료 체험 이런 것도 있어. <laughs> 좋아. 아, 어쨌든 내가 목적은 이게 아니니까. 잠깐만. 뭘 눌러야 되는 거? 공지. 공지 누르면 있지 않을까? 있다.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 스페셜 아이템을 받읍시다. 닌텐도 스위치용 소프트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플레이하고 있나요? 아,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서 스페셜 아이템을 오더할 수 있게 됩니다. 요거. 나 이거 캠핑카 모형 갖고 싶다. 이상한 옷도 주네. 그 다음에 포춘 쿠키 판매대랑 간판. 리프 치켓도 준대. 여기 입수하는 방법은 옆집. 이거 뭐야? 아, 웹페이지야.
동물의 숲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은, 포켓캠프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은 스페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 플레이하고 있으면 스마트폰에서 닌텐도 어카운트 연대가 필요합니다. 저 연대했어요. 그 다음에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플레이하고 있는 SWITCH가 필요합니다. 인터넷 접속 필요해요. 각각 이렇게 크로스하는 이벤트인가봐. 저쪽에선 요거 3개, 이쪽에선 리프 티켓 이런 식으로. 자, 스텝 1! 마이 닌텐도를 엽시다. 그래서 연대를 해. 연대한 사람은 스텝 2로 가세요. 스텝 2. 다운로드 번호를 입수하세요. 아, 요런 느낌이구만. 여기서 닌텐도 쪽을 열어서 다운로드 번호를 받아서 그 다운로드 번호를 닌텐도 SWITCH e샵에 들어가서 입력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아이템을 받습니다. 아, 그렇게 어렵지 않네. 해보자. 수고요. 자, 그러면은 다시 메뉴에서 마이 닌텐도 이비. 내가 포인트 꽤, 으잉? 포인트 0이네? 나 많이, 많이 쌓았었는데? 다 날아갔나? 어쨌든 여기서 동물의 숲 스페셜 여기 권이랑 리프 티켓 51회 이거 교환하자. 교환하자. 어? 한글로 써져 있네 또. 앞으로 1회라고 써져 있어. 교환! 교환하기. 교환 완료됐어. 오! 다운로드 번호 나왔다. 앱에 기프트가 도착했습니다. 다운로드 번호도 나왔습니다. 자, 그럼 시키는 대로 e샵으로 들어가서 동물의 숲 캠페인. 뭐야, 우편으로 안 와? 아, 아까 설명에 너굴 포트에서 받는 것처럼 말했던데? 뭘 해야 되지? 너굴 쇼핑에 있나? 스페셜 상품 여기 있지 않을까? 이벤트! 여기 있다! 우와, 대박! 추가됐어, 추가됐어. 아, 저번에 여기 포스터 추가됐었는데 이번에 그거 방금 거 찍어서 DLC 구매가 된 것 같아. DLC 구매가 되니까 여기에 이렇게 샵이 열린다. 추가 샵이 열린다. OK모터즈가 이제 포켓캠프에서 나오는 회사 이름인데, 야, 템들 꽤 괜찮다.
위에서부터 보자. 쿠키 왜건 나왔죠? 요거 색깔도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다. 캠핑장 간판. 간판 좋아. 모형 이거 갖고 싶었어. A랑 B 있다. 야, 캠핑카 두 대네. 좋아. 광장 장식. 야, 이것도 멋있다. 마을에 놔두면 될 것 같은데? 게임 머신. 이것도 하나 사놓고 싶은데? 간판. 간판은 됐어. 캡, 모자. 그다음에 티셔츠. 티셔츠. 얘들 티셔츠 센스가 별로 안 좋다. 재킷. 재킷도 미묘해. CG한테 입히면 모를까. 좋다. 그러면 여기 모형 사볼까? 모형. 게임기도 사고 싶다. 모형이랑 게임기랑 와건이랑 이렇게 사자. 주문. 아, 이것도 내일 도착하냐? 게임 머신. 됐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포켓 캠프 연동 이벤트 한번 해봤어요. 야, 이거 좋다. 아, 내일이 기대되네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